안녕하세요. 닥치고 익절입니다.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열두 시 지나가고 있고요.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. 자, 어제 아침 여덟 시경 모스코인 삼십 퍼센트 수익, 그리고 앵커하고 넴 각각 일 차 목표가 도달하며 팔 퍼센트씩 수익. 이렇게 뚜렷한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어도 미리 매집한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. 당장 어제도 이렇게 좀 챙겨드렸고요. 아직 본격적인 상승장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코인들 타점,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이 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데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린 수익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어, 이런 타점들로 여러분 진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어, 정보들이 도움이 되는지 직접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장담컨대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지금까지 누적되었던 그런 손실이 있다면 정말 단기간에 회복할 수 있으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바로 오늘 들고 온 코인 공개하겠습니다. 스택스고요. 마찬가지로 정보방에서는 먼저 매집을 좀 해놨습니다. 자, 이번에 단기 스케일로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네 시간봉 차트로 먼저 볼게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십일월 오일 요때 가장 아래쪽 이 캔들 저점을 기준으로 요 이천 원 주요 매물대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하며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면서 거의 삼, 사일 동안 요 장기 이평선 있죠. 백이십 일과 이백 일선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놨는데 이 밑에서 횡보를 좀 이어오다가 사 일 전에 십일월 십일에 오전 아홉 시 장 갱신하자마자 유의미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단숨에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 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거의 육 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요 이천칠백 원 부근 요 주요 매물대까지도 이 저항 돌파를 하면서 오히려 또 이 지지대로 손바뀜이 되었어요. 그만큼 현재 스택스의 추세는 상방으로가 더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곧바로 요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오는 듯 싶었으나 이 근처에서 눌림을 받으면서 현재는 다시 이천칠백 원 매물대 지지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만약 가격이 한 번에 확 빠졌다면은 절대로 오늘 가져오지 않았겠지만 계속해서 이 매물대 부분에서 좀 버텨주고 있어요. 이렇게 비벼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좀 막아주다가 다시 한 번 더 삼천사백 원 부근 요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이러한 주요 매물대들은 항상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의 역할을 한다고 했죠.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아래쪽 거래량의 경우에도 이 이천칠백 원 매물대와 장기 이평선 이 저항 돌파와 동시에 많은 양의 거래량들이 쌓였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이 연료가 되어줄 밑거름은 충분한 겁니다. 따라서 이 스택스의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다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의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. 자, 그렇게 앞선 그런 거래량들 소화를 하면서 상승을 시작하게 된다면 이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는 이 삼천사백 원 위쪽으로는 좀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일단은 다음 타겟 요 사천오백 원까지도 정말 어마어마한 폭등 수익 이 구간에서 정말 전략적으로 분할 익절을 통해서 전부 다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. 당장 아래쪽 매물대부터 담아간다 해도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에요. 이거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번 불장 안에 함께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영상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거 이따가 업로드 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실시간 대응이 안 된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이나 그런 대응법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지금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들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처럼 좀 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장이 오히려 다시 매수하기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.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타점 빠르게 받아보세요. 아시겠죠? 그럼 오늘 영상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